박수로 환영해 주시죠. 엑소의 수호 씨 그리고 네, 찬열 씨, 세훈 씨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수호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리 배우분들과 감독님과 또 인사 한번 나눠주시죠.
영어로 자, 한국말로 하겠습니다.
한국말로 해주세요. 네, 통역분들도 계시고.
자, 하나, 둘, 셋.
네, 네.
뭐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안녕하세요, 엑소입니다.
Hello, we're EXO.
네.
It's a pleasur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Yeah, we are EXO.
<laughs>
Big fan of Star Wars. Yeah.
예.
Fantastic.
Yeah.
Awesome.
네. 아니 수호 씨가 진짜로 스타워즈의 굉장한 팬이라고요.
예, 맞습니다.
맞아요.
We hear that Suho is a huge fan of EXO.
일단 Yeah, right. 제가 사실 최근 인터뷰 중에 I'm your father이라는 대사를 제가 21세기 정말 최고의 명대사라고 했는데 사실 20세기 1996년도 작품 스타워즈 6 제다이의 귀환에 있는 대사인데 제가 실수로 21세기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아, 네네.
그래서 많은 스타워즈 팬 여러분들께서 약간 기분 나쁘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분노했죠. <laughs>
왜냐면 저도 스타워즈 팬이기 때문에 그런 실수했던 것에 대해서 제가 너무 자괴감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꼭 오늘 자리를 빌어 말씀드리고 싶었고요.
예.
저 같은 경우에 진짜 스타워즈 레고부터 해서 피규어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나온 BB-8 로봇에서부터 lightsaber 광선검까지 제가 모으고 있어요. 네, 네, 실제로 모으고 있습니다.
실제로 예.
네.
그 수호 씨가 스타워즈 팬인 건 연예계에서 진짜 유명한 얘기거든요.
아 예.
저도 알고 있었던 얘기고 아무튼 그때 이제 단순한 말실수였는데 너무 당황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서 또 이제 정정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찬열 씨 이렇게 배우분들 만나니까 어떠세요?
우선 굉장히 이렇게 또 만나뵙게 돼서 굉장히 영광이고 감독님뿐만 아니라 이렇게 배우분들을 만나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그리고 여기에 그 이제 데이지 리들리 씨와 존 보예가 씨가 동갑이더라고요, 저랑. 그래서 반갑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찬열 씨와 나이가 같고 저보다 한 살이 어리더라고요. 네, 예, 어리시더라고요.
그래요. 찬열 씨가 데이지 리들리의 굉장한 팬이래요. 예. 리들리도 한 말씀 화답해 주시죠.
So would you like to say hello? Would you like to say something?
Hello.
<laughs> 뭐 국경을 넘어서 이런 만남은 어색하기 마련이죠. 예. 그러나 서로가 서로의 팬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자리에서 감독님과 또 배우분들 그리고 우리 엑소 멤버들이 서로 선물을 또 준비하셨대요.
네. 네.
실제로 만난다는 사실을 예전부터 알고 계셨고 그 자리를 위해서 특별히 개인적으로 따로 또 준비하신 선물들이거든요. 과연 어떤 선물들을 서로 준비해 주셨는지 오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감독님께서 엑소 멤버들에게 주실 선물. 예.
Lightsaber, yeah.
와, lightsaber.
Woo!
예.
Yeah.
세 개, 세 개.
Thank you. Thank you.
선물 전달식이 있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한번 축하해 주시죠. 멤버 한 분 한 분께 주실까요?
야.
우리 찬열 씨에게도 아, 멋집니다.
So would you like to give the lightsaber?
예. 아, 수호 씨 오늘 소원 풀었겠네요, 진짜.
아, 너무 좋아요.
예.
아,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또 영화에 칼로렌 광선검이라고 새로 나왔는데 그거를 꼭 이번 크리스마스 안에 구입할 예정입니다.
네.
예.
어, 실제로 아, 진정한 팬이십니다.
네. 예, 저분이 갖고 계시네요.
갖고 계시네, 저분.
아, 예.
예. 아니, 우리 EXO 멤버들도 또 배우분들과 감독님에게 특별한 선물 준비하셨다고요.
네.
아, 예. 저희가 다시
세훈 씨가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어떤 건지?
네, 저희 EXO 사인 CD.
CD. 아,
사인 CD와
네.
lightsaber 음원이 담긴 사인 CD.
예, 사인 CD와 그리고 또 좀 한국에 관한 기념이 될 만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자개장이죠? 네.
예.
네, 여러분 박수로 한번 축하해 주시죠. 감독님께 선물 주셨고요.
네.
우리 세훈 씨도 예, 우리 아담 드라이버 그리고 데이지 리들리, 존 보예가 배우 그리고 아담 드라이버
Thank you so much.
아, <laughs> 아, 예.
예 주시고 우리 역시 찬열 씨가 데이지 리들리 씨에게 아, 고맙습니다. Lightsaber 음원이 담긴 CD고요. 그리고 또 이 선물 포장지를 뜯으시면은 한국 전통 문양의 자개함을 우리 엑소 분들이 또 직접 준비를 해주셨습니다.
네.
예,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또 일곱 분의 만남, 예, 아쉽지만 여기서 마쳐야 될 것 같은데 우리 기자님들이 많이 계세요. 포토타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맨 먼저 저쪽 2층에 계신 우리 취재진분들을 향해서 자리해 주실까요?
네.
자, 선물과 마이크는 잠시 저희가 네, 마이크는 갖고 계시고 선물만 잠시 뒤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포토타임을 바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왼쪽 위쪽에 취재진을 향해서.